안녕하세요. 오늘 다뤄볼 주제는 농협조합원입니다. 농업협동조합법 제19조에 지역농업협동조합의 조합원 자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조합원은 지역농협의 구역의 주소, 거소나 사업장이 있는 기본적으로 농업인이어야 합니다. 둘 이상의 지역농협에 가입할 수 없으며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으로서 그 주된 사무소를 지역농협의 구역에 두고 농업을 경영하는 법인은 지역농협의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조합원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농업인이어야 하기 때문에 농업협동조합법 제19조에 농업인의 범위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영 또는 경작하거나 1년 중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해야 합니다. 누에 시 0.5상자분 이상의 누에를 사육하거나 시행령 별표일에 따른 기준 이상의 가축 및 축산법에 규정된 가축으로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준 이상을 사육해야 합니다. 농지에서 330제곱미터 이상의 시설을 설치하고 원예작물을 재배하거나 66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서 채소, 과수 또는 화훼를 재배해야 합니다. 이러한 6가지 농업인의 범위를 확인하는 방법 및 기준이 농림축산식품부 고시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중 농지 1000제곱미터 이상을 직접 경작하거나 경영하는 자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 농지 임대차 계약서, 농지원부 등을 통해 판단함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해 농지법 개정에 따라 앞으로 농지원부가 농지대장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농지대장이 판단 기준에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농협에 따라 조건 및 인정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조합원에 가입하려면 관련 서류를 제출하고 자격심사를 받아 승낙 통지를 받고 출자금을 납입해야 합니다. 출자금을 납입해야 정식 조합원 명부에 등록되는데 출자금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합원이 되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 지역농협에 따라 종류 및 적용 기준이 다를 수 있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건강검진 및 장례용품 지원, 농기계 임대 및 수리 지원, 명절 선물, 각종 기술교육 혜택 부여 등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 그중 출자금 및 농협 등 이용 실적에 따른 배당 지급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각 지역농협별로 정관에 따라 다르며 도시지역의 사무소가 많은 농협일수록 금액이 많고 2022년 12월 31일까지 한 명당 1,000만 원 이하의 출자금에 대한 배당소득과 사업이용 실적에 따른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예금적금 가입 시 3천만 원까지 농특세만 과세하는 세금우대 혜택도 가능하며 이 혜택은 준조합원도 가입 가능합니다. 준조합원이란 지역농협의 구역에 거주하는 개인 등으로서 가입금 5천원 이상 납입하여 가입 가능하며 지역농협 사용 이용에 따른 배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출자금은 탈퇴 시 전액 반환받을 수 있으나 탈퇴 다음 회계연도에 반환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급한 돈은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각 지역농협별로 실적에 따른 배당금의 차이는 물론이고 출자금액, 혜택, 탈퇴 시 출자금 반환 시기 등의 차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사전에 자세히 잘 알아보고 가입하셔야 합니다. 저희 땅야는 토지 관련 전문 앱으로서 토지와 관련된 무수히 많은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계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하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